오케이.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음.
태영이가 또 이겨주면
태영이가 이거 진짜 이겨야 된다. 쓰라도 별로 잘 못해.
태영이가 이기면 분위기 전환돼.
아, 전환되지.
바로 전환돼. 바로 전환돼.
어, 바로 전환돼.
어.
아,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여기?
그러니까 컴퓨터 한 대로 뽑았다 그거 하고 있나?
오.
테란이 해줄게.
자, 종족 고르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가보자 황태영. 가자 황태영.
할 수 있다.
대식이.
음.
가자 태영이 가보자. 분위기 역전 가보자.
보자 가보자.
어 고생했어. 괜찮아.
일단 일단 따,
미안해.
아 아쉽다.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어 맞아.
어, 멘탈 좋아.
멘탈 잡고 있어. 멘탈
멘탈 잡고 있어. 이거
어
잡고 있어.
몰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진 거는 이미 지나간 거야.
아, 아니요, 나 애결.
여기 방송만 안 들어와도 돼. 편하게 어,
어, 야.
어 연, 연습하고 있어.
준비 준비.
연습하고 있어.
음, 어차피 애들 많으니까.
하나 둘 셋.
황태영
황태영 화이팅!
황태영 화이팅!
화이팅!
자, 새로.
너 원서치야?
원서치 당하는 건 기분 나쁘긴 하죠. 근데 우리도 똑같이 원서치라 쌤쌤이야.
어, 어.
맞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더 나아요.
음.
테란 원서치가 더 나아 저거 원서치보다.
음.
음.
뭐, 뭐야 태영이는? 아 나 나 나 빵진이랑 은행이는 아는데 태영이는 뭐야? 태영이는? 아, 정석?
일단 입구 맞고 일단 command까지는 갈 것 같은데.
일단 예, 큰 입막 하고요.
어.
안전하게 해. 무난하게.
무난합니다.
어 무난하게 하는 게 최고야 테란은. 구드론.
구드론?
오?
근데 우리 십 배럭이라
어 십 배럭이라서.
어, 좋은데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십 배럭이 원서치라.
아 근데 아 근데 좀 운이 없는 게 이러면은 오버 원서치가 좋아 저그가.
오케이. 어.
음.
어.
조금은 안 좋긴 했네.
자, 십 배럭.
Barrack 깔끔하다.
또 삼 해처리 히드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아 근데 구, 구드론이네.
삼 많이 하긴 해요, 쓰라는.
근데 우리 원서치지 이러면. 아, 아, 아 됐어요 됐어 됐어.
네, 무조건 원서치.
가스트리까지 했네.
아 그럼 괜찮아.
boosting 열심히 하고 있네.
아, 근데 이러고 육링이 끝나는 건 아니겠지?
아, 근데 원서치인데.
아이, 원서치면 절대 안 끝나지.
진짜.
원서치면.
원서치인데. 십 마린 그 시, 뭐야 십 barrack이라
십 배럭이니까.
토마린 나와.
투 마린이 무조건 나와 있어서 십일 barrack보다 막는데 수월해요.
어, 사링이다.
자리 용링.
아, 이게 larva가 조금 살짝 늦게 나와요.
어.
육링 뽑긴 뽑은 것 같네. 자, 원서치 뭐 앞마당 없는 거 보면은 타이밍 보면 구드론인 거 알 거고.
어, 바로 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서플 지어주고.
오케이, 됐어,
그렇지.
맞다 맞다 맞다.
됐어.
저글링 개수
맞다,
어, 나와서, 어,
확인했고.
바로 바로
오케이,
미리
바로.
오링이야. 아, 투에,
기다리는 거, 미리
오, 투에 투에
투에
기다리는 거 좋아.
가스?
얘 뮤탈 못하잖아. 얘 뮤탈해?
뮤탈 잘 못 쓰긴 해.
뭐, 뭐 하긴 하겠지만 근데 잘 못
럴컨데 이거 딱 봐도. 어, 어, 세 마리, 아, 이거,
그렇지.
쓰는 편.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만 더 나와.
벌써 나와 있는 거 좋다.
한 마리만 더 나와봐.
서플 완성되는 애로 같이.
어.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세 마리 딱 대기 타고 안정감 있게, 안정감 있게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어, 세 마리만, 어. 오링이라서 괜찮아요.
음,
어.
계속 봐봐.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안정감 있게.
그렇지. 바로 바로 바로.
어, 어.
그렇지.
딱 두 마리.
아, 빠르
아!
어, 고쳐, 고쳐, 고쳐,
빠르 빠르.
야야야야야야야, 어, 다행이다.
고쳐.
휴, 고쳐, 고쳐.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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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아이, 막았어, 막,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버벅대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어, 버벅대네. 아, 잡혔네.
그래도 투의 lair라는 걸 알고 있어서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뭐 좋습니다. 우리도 삼 marine command 하고 ling 하나 잡았구나.
이러면 쌤이지.
저희는 이러고 투베아카 갑니다.
그렇지. 빼. 어, 투배 할까?
야, 어?
맘에 나가지.
좋은데?
아, 구구님 투자가.
아이, 나가죠.
아,
<laughs>
어.
바로 세려야지.
럴커면 압박 주잖아, 우리.
어, 선발업인데?
어, 선발인데?
어, 선발?
져준다.
선발은 최악의 판단.
이러면 최악, 이러면 끝났지. 이러면 투배락 하면은.
어, 투에 투에 발, 발 히드라?
짤막이잖아!
뭐야?
어?
바, 바로, 바로 히드라?
뭔, 뭔 빌드야? 뭔 빌드야?
바로 히드라?
아니, 왜냐면 발업이 의미가 없어요. 우리 어차피 메딕 때 나가니까.
히드라덴, 히드라덴도 안 가잖아.
잠깐만.
이러고 lair야?
어려.
Lair다.
아, 이러면서 순서 잡으세요.
어?
레어하고 발업이 훨씬 좋아.
뭐야? 어, 실, 실.
아, 설마 그거다. 우리 사마치 많이 하니까
뭐.
아.
사마치 노리고 선발 lair.
아, 사맞지?
아, 찌르기 노리고, 마린 찌르기. 근데 안 가잖아, 이번엔.
근데 선풀이라 우리가 나갈 이유가 없는데?
음, 속았네?
음.
안 할 건데.
이러, 아, 근데, 아, 이 사람 말도 안 되게 한다. 이거, 이거 아다리 말이 안 돼.
저 뭐야, 저 어디 가는 거야?
삼 에이치피로 가는 건데, 어, 이상해.
일곱 시 앞마당?
이거 투배로 아카 가면 그냥 게임 끝나. 진짜.
자, 자, 가스하고 실수만 하지 말고 해보자, 일단.
어, 실수만 하지 말자.
그냥 마린 깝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지금 페이스 너무 좋아.
딱 깔끔하게 팔 marine two medic 나가면 좋아요.
이러고 럴커 같아. 내가 봤을 때. 럴커하고 삼 해치 하는 건데.
아, 근데 뭔가 승곤이 목소리 들으니까 마음 평온함 오기 시작했어, 다시. 아, 진짜로.
야, 얘 sunken도 막, 얘 뭐야?
어?
아, 이거 미저다.
뭐야? 아니, 안 먹어?
미저다.
아니, 개념이 없어.
크레이지 저거 뭐야?
이거 아마 그냥 바로 하이브, 아, 이게 말이 안 돼.
근데 이게 선발의 의미가 없어.
어, 선발이 의미가 없는데.
그치?
선발을 했으면 sunken을 박을
그니까.
아니, 이게 아다리가 말이, 이거 진짜 맘에 진짜 끝나, 이거.
이유가 없어 얘.
어, 뭔가 이상해.
럴커인 척 하려고 선발한 거 아니에요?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상한데? 진짜 맘에 가면 끝난다.
Stim, 그렇지. 실수를 아직 아이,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뭐야?
어, 아, 스, spire 못 지어.
이거
돈 없어서.
히든이야 히든이야.
이거 hidden hidden hidden.
아, 히든이.
이거 fake fake fake.
아 올인 페이크?
그 아까 누구야 그거 있었잖아요. 그 귀요 귀요 귀요민정.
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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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스캔 뿌리고 이제 보면
좋아.
어, 완벽한데 지금 사실.
뭐 아이 아이 아이
아니, 스파야.
똑같아 똑같아.
이 사람 이상해.
뮤탈 안 뽑는 거야. Spire.
뭔가 이상해.
아니 말이 안 돼 이거 이상해.
이렇게 하는
이거 제가 봤을 때 노럴컵 위저인 것 같아요.
어 롤컵이죠? 사치연대도?
아, 뮤탈이 아니지.
어?
그니까 벙커밖에 하는 거야.
그냥
그냥 보여주고.
그냥 압박 가면 게임 끝나 진짜.
딱 보여주고 나 히든 나 나 히, 나 히든 있거든. 너 본진에 앞마당에
그렇지 압박가
아.
삼벙커 박아.
와, 바로 나간다.
그렇지. 내가 말했잖아.
너무 좋다.
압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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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좋아. 이거야. 두 마리 잡고.
아, 저걸 빨아 가자.
압박가 압박가. 투배 아카를 보여줘.
어, 저거 뭐죠?
와이비는 보여줘.
아, 드론 이사.
드론인 척 하는 거야.
근데 챔버 봤어.
챔버 봤어.
아, 이거
챔버 봤어. 아니, 나가면 돼.
아, 아, 올인인 척 하려고, 올인인 척 하려고
더 가긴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올인인 척 김정우가 했던 거야.
드론 다 뺐어.
챔버를 봤잖아. 근데 태영아
한번 가볼 만한데.
아, 그냥 가면 안 되나? 아, 그냥 가면 안 되나?
나가서 왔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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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나가서 안 박을 것 같은데.
아, 조금 살짝 낚이고 있긴 한데.
아, 좀, 아, 낚였는데?
아니 그럼 sunken을 안 박지.
어, 더 뿌렸어.
안돼 안돼.
와, 이거 낚여, 아, 이거 낚일 것
삼sunken을 박잖아.
아, 살짝 낚인 것 같은데 이거.
같은데.
에이 야 이거는 타이밍을 알아야지.
낚였다.
말이 안 되잖아.
아,
이런 빌드는 없는데.
그냥 눈에
이거 아 후반 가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이제 팩만 땡겨봐. 어, 잠깐만 드론.
어, 드론 앞마당까지 다시 와줘.
안돼 이거 서치 갈 것 같은데 이걸로.
연어마냥 돌아와.
돌린다.
연어마냥. 앞마당으로 돌아와.
아 sunken을 안 박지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지?
아, 맞지, 럴커면 맞네.
안 박지 럴커면은.
팩 지어, 팩 지어. 팩 지어, 팩 지어.
백지어 팩. 아 내가 항상 말하지.
아,
절대 쫄지 마. 요즘 쩔얼 뚫기 안 한다니까 진짜.
핵, 빨리. 핵, 지금 이백 원.
팩도, 어, 지금 팩토리 올리면 나쁘지 않잖아.
핵! 태어나
어 팩 불리면 아, 나쁘지
지어봐.
지금 이백 원.
않아.
봐봐, 안 오지?
지어, 지어. 그렇지.
어
럴커 올 때 됐는데 안 오지.
어.
아, 그럼 나가야지.
네가 나가봐.
네가
그렇지.
그래. 그래, 와야 되는데 안 와?
나가야지.
뭔가 이상하다?
존나 이상하잖아.
어.
네가 나가봐. 팝에서 왜?
아 이제 아 이제부터 그냥 맘에만 잘 보면 이겨. 인구 차이 봐봐.
음.
앞마당 가스 찍고
우리 달리기 아주 좋거든요?
어, 스캔 어디다 뿌렸어?
아, 들어, 안 맞아, 안 맞아.
앞마당? 드론 다시
봤어, 봤어.
나가.
차 있다?
아, 아예 왜 이렇게 앞마당 가스를 늦게 파?
어.
지어 이제.
그렇지, 그렇지.
지워야 돼.
지금 지어, 지금 지어!
아 진짜 왜 그래 얘들아. 앞마당 가스 빨리 파야지. 팩 올리면 올리는 거야 앞마당 가스는.
아빠 가봐, 아빠 가봐. 아, 이게
팔백, 팔백.
아 왜 앞마당 가스를 안 파?
너무 쫄아 있어.
지을 때 됐는데 지어봐.
똑같자. 뭐해?
아, 지금 너무 쫄아 있어,
앞마당이 두 부대인데.
팩가스, 팩가스.
지금. 나가봐, 태영아.
태어나 가스 안
와, 아이 근데 다행인 게 sunken 다 박아준다.
어, 그래도, 어, 그, 그래도 일곱 시도 일단 확인을 하겠네,
이거는 이겨야 돼.
근데 제가
파이업에서.
어 간다 간다.
조금 빌드는 꼬이긴 했지만 입력값 하나 넣었어요.
뭐?
vessel 안 기다리고 투탱크 때 바로 가라고.
어, 좋다,
야!
아 못 막아.
좋다.
마이걸! 좋은데?
이거 투 이거 애드온 달면 못 막아 진짜. 투탱크 달면.
무조건 가라 했어요.
My God.
투스하지 마 제발.
어 투스하지 마.
좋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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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야 좋다. 일곱 시 보면 저 너무 좋다 이거.
자, 가면 돼.
이거 너무 좋다.
응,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예, 저게 통라, 통과가 되네.
반응도 좋네. 스팀을 결국 빨았어. 일단 반응 좋은 거야 지금.
반응 좋아. 오 좋아. 지금 철거 좋아. 이거 맘에 한 방 못 막아. 투탱크 때 가라 했어?
야, 투탱크.
어.
바로 칼같이.
봐봐, sunken 박아주잖아. 그니까 원래 이
어
가난해.
빌드가 무서운 게 sunken을 안 박아야 무서운 건데 존나 째야.
맞지 맞지.
와 잠깐만!
퀸?
퀸?
잠깐만 기업인정 빌드다.
아니 이거 이거 막말로 가도 끝나.
이거 뚫어, 뚫어봐.
아, 근데 태형이 이런 걸 꿀어 뚫어.
그냥 뚫어. Sunken 밖에
진짜로?
야, 그냥 대가리 깨져도 박으라 했거든요?
아 여섯 개는 못 막아. 아, 아, 아 여섯 개는 못 뚫고 탱크 기다리면 돼.
스캔 때렸어 스캔 때렸어.
여기 간다!
일곱 시로?
어?
일곱 시. 성큰 없는 곳으로 가라 했어요, 이것도.
그래!
퀸으로 크랙인데?
어 씨발 태형 존나 잘해.
마이콜!
어 네 개는 그냥 뚫려요.
네 개 심지어 짓지도 않았어 아직.
맞아, 강 뚫려.
네 개는 그냥 뚫려. 이거 한 부대 반이면.
봤다.
어, 스캔 뿌렸다. 너 뚫어?
어 스캔 뿌렸어 여기?
아, 이거 그냥 뚫어, 그냥 뚫어.
뚫으면 이겨.
그냥 뚫었어.
그냥 뚫어.
박아.
무조건
스팀 빨고.
아,
가, 태형이.
어어?
어디가?
아 어디가 태형아!
아 왜 또 망설. 아 압박만 주고 탱크 때 끝내려고?
아, 아 그래 탱크 때 가도 돼.
아 그게 안전해 그게 안전해.
탱크 때 탱크 때 투탱크 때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모두 모두 바로 눌러.
모두 모두 모두.
아 이제 모드업해 이제 모드업해.
아, 근데 저거
근데 얘 울, 얘 어차피 울트라 여러분들 안 나와 가난해서.
어, 더 가난해지기 때문에. 맞아 맞아.
siege up
똑같이 공일업 대
어.
siege up
공일업 대 방일업이라
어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이러고 dropship 한번 하자. 디파까지 안해 못 막아.
아니 시즈 모드 해야 돼.
Siege up siege up 태형아. 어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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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투탱크 때 바로 가.
탱크 때 바로 와.
맞지.
그냥 밀어버려.
아 울트라 안 찍혀 이거. 울트라 안 찍혀. 너무 많이 져.
돈 없어 돈 없어 돈 없어.
아니, 저 전진에 드론이 여섯 개야.
본진 미네랄들은 여섯 마리야.
진짜
가자!
어
개요인정인데?
bionic 세 부대거든. bionic 소모품이야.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러고 dropship
투탱 때 이제 바로 가나?
투탱 때 바로 가자. 투탱 때 바로.
투탱크 때 빨리 와 빨리 빨리.
지금 달려.
가야 돼!
하리요 태형.
태양아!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이게 태식이야.
아, 태형아, 제발.
야 태식이가 근데 실수가 거의 없다 지금.
어, 어 태식이 그냥 구십육 대 삼십육이야.
빨리빨리 태.
에?
어이?
뭐야, 인구가 왜 이랬어?
저가 없는 빌드라니까.
이게 태식이야.
삼십육 뭐야?
아니 드론이 없어.
뭐야? 아,
그냥 없어.
저가 없는 빌드야.
네.
미쳤다.
여기다 식주 딱딱 어.
봐봐 성큼성큼 다가가는 거 봐봐.
어.
발이 이백팔십 밀리미터잖아.
<laughs>
벌써 와, 다 왔어요.
어 그렇지요 그렇지.
벌써 왔잖아.
여기다. 아 이거 투탱이면 금방 뚫려요.
근데 성큰 너무 많이 박아서 울트라도 안 찍혀.
안 찍혀.
안 찍혀 안 찍혀.
안 찍혀, 안 찍혀. 찍혀봤자 한 마리인데?
디파도, 디파도 하고 울트라도 하고 이거 너무
아 진짜 시즈 모드만 잘하면 돼. 시즈 모드만.
여기에 막말 탱크만 안 터지면 돼.
욕심쟁이 아니야?
근데 퀸이 broodling 하진 않겠지?
아, 왜, 왜 대각선으로 시즈 모드 해?
퀸 broodling만 아니면 되는데.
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아 broodling 아니야 ensnare야.
브루들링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어. 야 너무 실수 없이
어 아예 아
퀸 몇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존나 존나 잘해.
마리예요?
하긴 두,
내 말이.
어?
아,
두 마리.
어 잠깐만. 아 설마 아니겠지?
그거네.
브로들링 아니지?
잠깐만 mana 모으고 있는데?
아, 근데 너, 아, 근데 난, 아, 빨리 땡겨.
야야야야야야야 씨 잠깐만.
아 설마 아니겠지?
Broodling?
아,
아 씨발 broodling이다.
아 broodling이면 좆되는데?
오른쪽으로 가, 브로들링 같은데? 오른쪽으로 가봐. 안 보이게. 아.
아 씨발 broodling이다.
와 진짜?
와 씨발.
아니
괜찮아, 근데 탱크가.
아니
와 뭐야. 아 이거 뚫어야 돼.
뚫어, 박아, 박아!
뚫려.
시작 고!
아 뚫려
내 부대 박아!
스팀 빨고 가.
뚫려
스팀
내 부대 박아, 박아,
뚫려.
빨고 가.
박아.
아 진짜 뚫려 뚫려 태형아.
그냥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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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내 부대야, 내 부대야!
태형아 이거 내 부대야 뚫려
어 뒤에도 뒤에도 가.
박아, 박아, 그냥 박아.
뚫려 뚫려 가 태형아.
그냥 가 그냥 가.
가야 돼.
가!
아 일단 둘, 넷 이렇게 가자.
아 제발 제발. 그렇지.
이게 태형이야.
뒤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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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뒤에도! 뒤에 탱크!
어, 아 무조건 뚫려.
그렇지.
아 무조건 뚫려 무조건 뚫려.
그렇지!
괜찮아.
아니야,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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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려,
개 뚫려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
뚫려!
개 뚫려.
빼지 마. 그냥 박아.
가! 뚫려,
불꽃 때려.
빼지마 빼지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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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어어 어?
가! 가!
무조건 뚫려 무조건 뚫려.
없어, 없어, 없어!
아이 스팀 상관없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이게 태형이야.
불꽃 때려.
태형이야.
이게 태형이야.
좋았어 뚫었어요.
마이콜!
디펜시브 했어?
마이콜.
이게 태영이야.
아, 그냥 뚫려 그냥. 어.
판단 너무 좋다.
와, 판단 지렸다.
너무 깔끔하잖아.
아, 태영이 잘한다.
괜히 이십삼 연승 하는 거 아니야.
테란이 하자 테란이. 태영! 황태영!
황태식!
빵지 빙.
황태식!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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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게 태영이야.
이게 태영이야.
이게 태영이야.
가보자 가보자.
어?
홀리 포인트.
잘해, 너무
판단 좋다.
빵지.
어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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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황태식! 믿고 있었다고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태식이 미쳤다. 존나 잘한다.
태식이 미쳤다. 태식 미쳤다.
불꽃테란 태식이.
딘딘님 대결 미션 별풍선
킹태식. 퀸태식.
아, 우리 감사 감사합니다.
칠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궁디 형님 감사합니다. 태영이 너무 잘했다 진짜.
우리 태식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 아니 맘에 소모품이야. 그냥 뚫어. 씨발 성 성큰 쓰레기야.
어, 시원하게 잘했어.
어.
병력이 없을 거인 거 알았지?
가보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니 페이크였어 페이크.
근데 너무 노드론이어가지고.
속았지. 근데 그 뒤로 실수 일도 안 했어 진짜.
그 드론을 일곱 시로 옮겼어. 근데 그거 눈치를 어떻게 채요?
Sunken 박, 그니까 lurker build잖아.
아, 럴, 아 근데 성근이 많으니까 맞아.
근데 sunken 세 개 박았잖아. 그건 수비적으로 한다는 거잖아. 그걸로 눈치 까야지.
아, 진짜 잘했다.
후, 아까 염보성 말 외워두길 잘했다.
너무 잘해.